안녕하세요. 운석냥 TV 슬라임 보라보라 하네요. 아, 근데 이게 카메라가 조금 안 좋아서 그런지 이게 보라빛이네요. 실제는 아닌데, 실제는 갈색인데. 자, 이제 여기다가 제가 지금 슬라임 카페에 와가지고 모래 토핑을 넣을 건데요. 아, 이거 어떡하지?
백채반 손님!
네네네, 갑니다, 갑니다.
이거에다가 랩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 됐다. 랩을 했습니다.
네, 엑스컬러스 빨간색도 넣어드릴까요?
네, 빨간색 조금, 금은 많이야.
네, 이렇게요?
금은 많이, 빨 조금.
네.
뚜루뚜루 뚜뚜뚜루뚜.
엑스컬러스 갑니다.
엑스콜러스가 얼마나 될지 한번 볼게요.
엑스컬러스, 엑스컬러스. 미용 짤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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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짤짤짤짤짤이 짤짤이.
와, 진짜 금은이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좀 빼드릴까요?
아니요?
좋나요?
네, 당근이죠. 섞어봅시다.
아, 아직이요, 아직. 손님 그러시면은 안 됩니다.
빨간색? 네.
저 이제 빨간색 조금, 여기 뚫렸네요. <laughs> 여기다가 그럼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Under the sea.
빨간색.
톡톡톡 그만! 자, 됐습니다.
자, 섞어보겠습니다.
넣고.
기포 소리 짱인데요? 헐. 보세요.
빠른 내가 이게 아, 진짜 느낌 좋네요. 와우. 쭉쭉 늘어나는데 뭔가 조금 탱탱해요, 탱탱. 기포 소리는 잘 나는 편은 아닌가?
잘 나는 편인 것 같은데요, 손님?
글쎄요. 한 번 더 기포 소리를 들어보고 싶나요?
다음에.
랩, 랩, 랩!
예뻐.
예뻐요! 유후, 자랑, 자랑.
여기 초록색 좀, 연두색 좀 넣어드릴까요?
냉.
네.
자, 그냥 넣어드릴까요? 아니면 랩해갖고 넣어드리는 게 더 이쁠 것 같은데. <laughs>
랩. 트리플 랩입니다.
네. 조금만?
네. 넣어주세요. 됐다. 오케이, 한번 기포 소리 들어봅시다. 이쪽에 보이는 이쪽이 운석냥, 이쪽은 카메라맨. 저기 멀리 직원분 계십니다. 느낌 좋다. 오. 랩! 저는 랩을 좋아합니다.
그건 뭐야?
카메라맨이 만지던 중 톡톡톡. 아, 하지 마세요, 카메라맨! 예.
화남, 화남, 화남. 완전히.
그 삐가루가 묻었네요. 반짝반짝. 어쨌든 뭐 괜찮아. 자, 그러면 아름다운 그 모래 파츠를 많이 넣은 슬라임 만져봤고요. 다음에 할게요.
잠깐.
마지막 파. 퐁! 실패!